열풍기를 틀어놓은 듯 가만히 있어도 숨이 턱턱 막히는 기록적인 폭염에 전통시장은 손님들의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.
과일과 채소 등 일부 농산물을 중심으로 가격마저 급등해 상인들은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. 김민재 기자가 보도합니다.
수은주가 35도를 넘어선 한낮의 한 전통시장. 상인들은 따뜻한 바람만 나오는 선풍기 하나에 의지합니다. 땀은 하염없이 흐르고 손수건은 마를 시간이 없습니다.
더울 때 물만 먹지, 찬물. 찬물 먹고. 딴 데 들어가도 다 똑같아요. 내가. 일은 해야 되죠. 그래도 일은 해야 되지.
계속된 폭염으로 인해 전통시장은 손님들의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. 손님보다 상인들의 수가 훨씬 더 많을 정도입니다. 그래도 생업을 이어가야 하니 장사를 계속할 수밖에 없습니다.
뭐 에어컨도 놓을 처지가 못 되고 선풍기만 기대고 있는 거죠. 손님이 없어요. 일단 시장에 더워가. 지금은 오전이니까는 손님들이 한 번, 두 번 왔다 갔다 하지만 오후에는 없어요. 너무 더운 게 안 나와요.
생선을 파는 이 가게는 품목들을 아예 냉장고로 다 치웠습니다. 밖에 내놔봐야 생선만 더 상할 뿐더러 하루 세네 포씩 들어가는 얼음값도 감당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
해놔나가 별줄 안 팔리면 뭐 물건이 자꾸 나가야 되지. 안 나가면 놔두면 날이 떠시가가 상하잖아. 그렇기 때문에 주문만 해달라 하는 사람은 해주고 겨울이 돼야 찬바람이 나고 겨울이 돼야 되지. 겨울 안 되면 낮에는 지금 날이 떠시가 안 돼.
다른 가게의 생선 위에 놓인 얼음은 올려놓기가 무섭게 녹아 뚝뚝 떨어집니다. 이런 가운데 과일과 채소 등 일부 농산물의 가격이 급등하고 있어 상인들의 시름은 더욱 깊을 수밖에 없습니다. 배는 1년 전 같은 달에 비해 무려 113.5%가 올랐고 사과는 35.9%나 치솟았습니다. 상추는 한 달 전에 비해 65%, 오이는 38.6%, 배추 역시 34%나 상승했습니다. 농산물값 상승에 가히 기록적인 폭염이 이어지면서 손님만 하염없이 기다리는 전통시장 상인들의 주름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. BTV 뉴스 김민재입니다.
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빠르고 신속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